예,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들어가지고 저희 당에 아주 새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중에 가장 최근에 언론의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것이 당원 수가 거의 세 달, 네 달 사이에 두 배가 되었다는 것. 그 중에서도 우리 당의 지금까지 취약 세대 또는 취약 지역으로 많이 언급되었던 이공삼공 세대와 호남의 폭증세가 이제 도드라진다는 것이 어, 참 특이한 그런 현상입니다. 어, 제가 며칠 전까지 이제 미국에 이제 출장을 다녀왔는데 세계 많은 나라들이 식민지에서 독립한 역사를 갖고 있지만은 미국만 본인들의 역사를, 본인들의 독립을 미국 혁명이라고 부릅니다. 예, 그냥 독립한 거, 영국에서 독립한 것에 그치지 않고 혁명이라고 본인들이 부르거든요. 아메리칸 레볼루션이라고. 그게 무슨 의미냐면은 왕정에서 대통령 중심의 공화정을 이제, 어, 쟁취하게 됐다는 의미에서 그런 것도 있고, 예, 자유를 중심으로 한 어떤 그런 시민사회를 구축했다는 것에도 의미를 두고, 저는 최근에 있었던 우리 당의 이천이십일 년의 여러 가지 이런 변화를 보면서 단순히, 어, 당원 폭증 아니면 젊은 당대표의 당선 이런 것들로 표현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국민의힘을 중심으로 한 젊은 세대가 이끄는 정치혁명의 해가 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서울시장 선거에서부터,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부터 젊은 세대는 본인들이 원하는 사람을 여론을 만들어가지고 부산시장과 서울시장에 당선시키는 그런 힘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전당대회에서는 본인들이 지지하는 사람을, 어, 국회의원 경험도 없는 사람을 당대표로 만드는 힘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을 또다시 한번 멋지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손으로 대선 후보를 선출하기 위해서 줄을 이어서 이제 가입을 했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런 젊은 당원들의 숫자가 벌써 이제 이공삼공 젊은 당원의 수가 십만을 향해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변화는 굉장히 큰 변화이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기에 지금 우리 자리하신 젊은 당원들은, 어, 기존 당원들보다도 투표 가능성 또는 투표 참여도가 굉장히 높을 것이고, 그래서 더욱더, 어, 이번 대통령 선거 경선에서도 강한 표심을 드러낼 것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 젊은 세대 같은 경우에는 수동적으로 미디어나 유튜브에서 하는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본인의 정견을 형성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모여서 커뮤니티나 여러 공간에서 스스로 담론을 생성하고 서로서로 소통해가면서 정치활동을 하고 있는 것이 하나의 큰 특징입니다.
저는 그래서 어 이제 오늘이 이제 이십구 일인가요? 내일까지 가입하시는 분들이 우리 당의 당원으로서 대통령 선거 경선에서 투표권을 행사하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주변의 많은 분들한테 추가적인 홍보를 통해 가지고 꼭 이 정치혁명에서 주체가 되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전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공삼공 세대가 지금까지 정치권에서 굉장히 항상 약자의 위치에 있었고, 뭐 청년 직책 하나 던져주는 것에 그거 이제 어, 할당받는 세대 정도로 인식되어서 정치권에서 여러분의 목소리가 작게 들렸던 것입니다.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어, 부산시장, 서울시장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입증했고, 당 대표도 여러분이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고, 이제 대선 후보까지 여러분이 결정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면은 대한민국 정치권에서 여러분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것이고, 여러분이 참여할 수 있는 공간이 훨씬 더 넓어질 것입니다. 저는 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 제가 당대표가 되면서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아젠다들이 정치권에 많이 등장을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당의 대통령 선거 후보자 어, 토론을 보시면은 전에 없던 내용들이 막 나옵니다. 예. 젠더 이슈 같은 것들도 과거에는 굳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성 공천에 있어서 어떻게 가산점을 줄 것이냐, 뭐 이런 게 정치권의 여성 담론, 남성 담론의 흔한 그런 주제였습니다. 청년 정치인을 육성하기 위해서 청년에게 공천 때 삼십 퍼센트 가산점을 주겠다, 뭐 이런 거 상투적인 거였거든요. 여성에게 뭐 여성을 삼십 퍼센트를 여성으로 공천하겠다, 이런 것들. 근데 이런 할당제 담론 같은 것들이 이제 더 이상은 우리 대선 후보 경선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 고리타분하고 먹히지도 않을 담론으로 나와봐야 젊은 세대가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후보들이 남아있는 여덟 분 모두가 잘 학습한 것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주 구체적인 주제로 나옵니다. 누군가는 듣기 불편할 수도 있는 주제지만은 자신의 정견을 이야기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그것이 군 복무에 대한 문제이든지 간에, 아니면 여러 가지 기존에 있었던 질서에 여성 할당제라는 것의 문제라든지 어떤 문제든지 간에 정견을 밝히지 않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저는 이것도 굉장히 큰 변화고, 여러분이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열광적으로 반응하고 그 주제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는 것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걸 더해가지고 우리 젊은 세대가 관심을 가질 만한 다른 이슈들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젊은 세대 같은 경우에는 뭐 주택의 문제에 있어가지고도 기존 세대와는 약간 다른 관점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주택의 형태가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훨씬 더 오랜 기간 동안 살아갈 이 지구의 문제에 대해 가지고 많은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미국 갔다 오지만 미국의 젊은 세대가 갖고 있는 인권에 대한 고민, 아니면은 기후변화에 대한 고민, 이런 것들은 지금까지 대한민국 정치에서 한 번도 대선 후보 경선의 과정 속에서 아니면 본선 토론 과정에서 나오지 않았던 주제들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런 문제들을 제대로 다룰 줄 아는 후보들이 나와야지만 이제 젊은 세대의 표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거. 이번 기회에 기성 정치인들에게 훌륭한 학습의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정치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알아야 되는 영역이 많아졌습니다. 예전처럼 여야 갈등 속에서 정쟁 속에서 본인의 가치를 부각시키는 것을 넘어서 어제 외교안보 토론이었거든요. 우리 당 후보들 외교안보에 대해서 얼마나 빠삭하게 공부를 해야겠습니까, 이제. 예. 외교안보 주제 하나하나. 우리 국민들이 처음 들을 수 있는 얘기지만은 쿼드 안보체라든지 예. 아니면 Five Eyes 뭐 이런 것들 다 나오게 되고, 작게 오공일오 뭐 이런 것들 우리 국민들이 다 들으셨겠지만은 우리나라의 이제 지휘자가 되고 그리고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여러분들을 이끌려 그러면은 적어도 젊은 사람들보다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더 똑똑하고 앞서 나가야 된다는 것을 스스로가 입증해야 됩니다. 그런 노력이 부족한 후보들 옛날같이 토론 가가지고 뭐 어디 호통친다고 되는 거 아니고요. 다 면밀하게 보고 있습니다. 팩트체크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토론이 끝나고 나면은 젊은 세대는 각자의 공간에 모여가지고 토론을 평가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지지하는 후보를 더 강하게 질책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본인이 아쉽다고 생각하는 후보에게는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가지고 어, 뭐 솔직히 기분 나쁠 수는 있겠지만은 혼내기도 하고, 뭐 쟤는 이런 문화가 앞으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정치 문화이고, 어, 저는 앞으로 이런 젊은 세대 정치 문화가 대한민국의 산업화, 민주화에 이은 또 다른 혁명적인 어떤 변화로 기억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저는 제가 정치하면서 육십 대 이상의 세대가 갖고 있는 산업화에 대한 영광, 그리고 지금의 사십 대, 오십 대가 갖고 있는 민주화에 대한 영광, 이것들이 대한민국의 어, 두 정치 세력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용어였거든요. 우리 당은 산업화의 영광을 기리는 분들, 또 그 안에서 역할하셨던 분들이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분위기였고, 민주당은 이미 나이가 들었지만 아, 자신들이 아직까지도 민주화 투사라고 생각하는 그런 오팔육 진보 대학생들에 의해 가지고 운영되었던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저희 이공삼공 세대가 이끌어나가는 새로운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에 맞설 만큼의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정당이어야 되고, 그것이 대한민국 역사상 어느 누구도 시도하지 못했던 정치혁명의 결과물일 것이라는 저는 확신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까지 이어지는 이 혁명의 한 챕터를 완벽하게 승리로 마무리 지어주십시오. 네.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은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이 단순히 그냥, 어, 서로 같은 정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 무언가를 같이 이뤄낸 사람들의 모임으로 내년쯤에는 변모했을 수 있을 겁니다. 당장 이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에도요, 여러분에게는 지방선거에서 이 대구 경북 지금까지 어느 정도 정치적으로 획일화되어 있었고 또는 정치적으로 다소 침체될 수도 있었던 그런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겁니다. 여기 있는 어떤 분들은 실제로 본인이 선거에 뛰는 방식으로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이, 여러분이 원하는 대통령과 당대표를 만들었던 방식으로 새로운 정치운동을 이끌으셔도 됩니다. 그런 다핵화된 움직임들이 지역에서도 풀뿌리처럼 일어나야지만이 이 혁명은 완수될 수 있습니다. 제가 보수정당의 지도자로서, 보수정당의 당대표로서 혁명 이런 얘기하는 것이 생소한 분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개혁 세력입니다. 우리가 개혁 세력이고 새로운 세력이고, 지금 민주당에서 어, 아까 말했던 진보 대학생처럼 활동하는 기득권은 오히려 타파의 대상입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어, 올해를 마무리하고 또 내년을 어, 승리로 이끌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긴밀한 소통 이어나가겠습니다.